코인, 여러분의 코인을 지켜드리는 코인수비대. 오늘의 핫한 코인 관련 트윗 이슈를 전해드립니다. 먼저 샌드박스부터 만나볼까요? We are partnering with Under Armour, UA Basketball and Stephen Curry to bring history into the metaverse. 샌드박스는 공식 트위터를 통해서 스포츠 브랜드인 언더아머 그리고 언더아머의 모델인 농구 스타 스테판 커리와의 파트너십 체결 소식을 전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샌드박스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더 샌드박스는 메타버스 플랫폼이고 여기서 유저가 자신의 아바타를 활용해서 게임이나 아이템을 만들어서 사고 팔 수 있고 여기서 사용되는 화폐가 샌드박스 코인, 이걸로 살 수 있는 부동산이 랜드입니다. 글로벌 브랜드들이 이 랜드를 구입해서 홍보 채널로 활용할 수 있는 거죠. 지난 11월에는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 아디다스가 이 랜드를 사고 협업한다는 소식에 샌드박스는 하루 새 무려 40% 가까이 폭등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만큼 누리꾼들은 이번 언더아머와의 협업 소식에도 반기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메타버스 생태계의 새로운 강자로 빠르게 자리매김한 샌드박스, 앞으로 더 많은 브랜드와의 콜라보 소식이 기대되네요. 또 어떤 코인 이슈가 트위터에서 핫했을까요? 바로 에이다입니다. 유명 암호화폐 분석가이자 트레이더 마이클 반데포베가 이런 트윗을 올렸습니다. Quite likely we are close to the bottom on ADA 2, as it's into a heavy support zone. 에이다가 강력한 지지선에 다다랐기 때문에 지금이 바닥일 가능성이 높다고 한 건데요. 누리꾼들은 도대체 바닥이라는 말만 몇 번이야 라는 반응을 보이기도 하는 한편 에이다는 미래가 있고 곧 전고점으로 복귀할 거다. 얼른 약세장이 끝나고 불장이 시작되기를 바란다는 댓글을 달기도 했네요. 에이다는 현재 1,500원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트위터에서 핫했던 샌드박스 그리고 에이다 관련 이슈를 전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코인 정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내 관심 종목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있는 링크 클릭, 성함과 연락처를 입력하시면 무료로 실시간 시장 이슈와 수익코인, 또 매집코인 관련 정보를 공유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핫한 트윗 이슈와 함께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코인!